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뽑기 상품 리뷰. 자, 요거 제가 지난번에 뽑은 영상을 찍었나 어쨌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물건 정리하다 보니까 있길래, 자, 기존에 봤던 변신 로봇하고는 조금 다르게 스마트폰으로 조종을 할 수 있는 건지, 여기 이 뭐지 이게 이름이? 이걸 뭐라고 하죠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이거 스캔해가지고 바코드 찍는 거 그거 있고요. 여기 보시면 AR 모바일 게임, 그 다음에 shooting, weapon with flashlight, smoke and fog effect, 연기가 나갈 수 있다고 지금 사양엔 돼 있는데, 그리고 high speed, IC에서 로봇을 바꿀 수 있고 sound effect 있고요. 여기 지금 연기 나가는 거 보이는데 밑에 지금 그게 가능하다 하면 이제 yes에 체크가 돼 있어야 되는데 아무데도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지금. 될지 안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일단 이 조종기에 또 건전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건전지 두 개 준비했고요. 자, 일단 제가 어플을 미리 받아놨어요. 요거 지금 실행을 한번 해보면 요거를 그대로 사진 찍으면 다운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잠깐 빼도 되나? 자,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처음부터 영어로 나오는 게 아니고 중국어로 막 나오는데 이 설정에서 영어로 바꿀 수 있고요. 그나마 중국어보다는 영어가 좀 익숙하기 때문에 세팅을 누르면 여기 중국어하고 English 선택할 수 있고요. 자, 게임 스타트를 누르면 지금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파란색이니까 블루 워리어겠죠? 선택을 해주고요. 스캔 로봇. 로봇을 스캔하라는 얘기인가? 아니네? 뭐야? 뭐야 이거? 야, 팬다? 나? 이게 조종이라고? 아, 아니 근데 가만있어 봐. 이게 원격 조종이 아니네. 이건 그냥 게임인데요? <laughs> 이 가운데는 뭐야?
아니, 뭐야, 낚였네, 이거. 아, 나는 <laughs> 이 RC를 얘가 조종기 역할을 해주고 얘에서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작동이 되는 뭐 그런 원리인 줄 알았더니 전혀 그런 게 아니네요. 지금 그냥 게임이네? 이런 쓰레기 같은 게. 자, 그럼 요거는 일단 잠깐 제끼고요. 진짜 재미없다. 그리고 굳이 이런 중국산 게임을 받아야 되다니. 자, 일단 자, 이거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자, 개봉을 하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안에 설명서가 있는데 워리어 Transformation 시리즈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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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돼 있고, 그림만 봐도 근데 사실은 이 되게 단순한 거였네. 아, 나 좋은 건 줄 알았더니 그거랑 똑같잖아. 예전 변신 이거 칼 줄게. 테이프 붙어있다. 테이프 좀 뜯어줘. 근데 그거랑 조금 다른 건 있어요. 지금 이게 연기가 발사가 된다면 그것도 다르고, 지금 요 슈팅이 돼요. 가운데. 옛날에 우리 뭐지? 그 구슬동자? 구슬동자 가운데 배 부분에서 막 구슬 나가고 그랬잖아요. 혹시 아시는 분? 아, 요거 드라이버 필요하다. 잠깐만 녹화 끊고 드라이버 좀 찾을게요. 자, 녹화 계속 이어가고요. 드라이버 갖고 왔어요. 요것 좀 여는 걸 좀 부탁을 할게요. 자, 충전식이고요. 배터리가 되게 긴데 용량이 400짜리예요. 올해 나온 거네. 2016년 2월 2일까지는 아니겠지? 설마. 자, 일단 이거 좀 치워주고. 아, 생김새는 진짜 별로예요. 너무 못생겼어. 이게 무슨 스핑크스 파라오 얼굴 같이 생기기도 했고. 자, 일단은 건전지를 좀 껴주고요.
뭐 굳이 다시 저거를 안 해. 이거는 이제 충전, USB 충전 방식이고, 여기 어딘가에 이제 배터리를 끼는 곳이 있을 텐데 여기 있네. 여기. 이것도 열어야 되겠다. 아니, 드라이버가 없으면은 갖고 놀지도 못하네. 드라이버 정도는 기본 구성품으로 좀 들어있어 줘야죠. 어떤 사운드가 나올지. 아, 이것도 껴줘야 되겠는데. 이렇게 혼자 제가 삼각대를 지금 들고 있어요. 지금 이건 좀 역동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고정해서 찍을 수가 없죠. 그래서 2인 1조로 해야 됩니다. 꼭. 충전이 조금 돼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충전이 안 돼 있으면 말짱 꽝이거든요.
네, 두 개.
이거를 속에다 넣어야 돼. 속에다 선을 넣으면 돼. 그 공간 있잖아.
아,
잠깐만요. 자, 다시 녹화 이어가고요. 이렇게 꼭 닫아주시고, 전원 어딨지?
바로 밑에.
밑에 있지. 전원을, 오, 깜짝이야. 아, 많이 들어본 음악 나오죠? 이거 여기다 좀 위험한데? 플레이하기가. 전원 어딨어, 이거. 아, 오, 야, 야. 와, 아, 깜짝. 아, 이건 전원이 키는 게 없이 왜 자동이네? 오, 뽀개질 뻔했어요. 위험했네. 자, 일단 변신부터 자동차로. 오, 야, 야, 야. 이거 빼야 되겠다. 네, 일단 미사일 빼고요. 미사일이야? <laughs> 뭐야, 고무. 이 방패도 빼야 되는구나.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멈춰, 멈춰. 아니, 이게 다시 벗고 하는 거 아니었어?
일단 다시 펼치고요. 이 검을 빼야 되네. 검을 한번 빼봐요. 자, 일단 검을 뺐고 위험 요소는 이제 다 제거를 했어요. 어렵네. 다시 변신. 아, 완벽해. 이게 원래 밑바닥 이렇게 뜨는 건가?
가운데 뭔가.
아, 이 돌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네, 이거는. 변신하면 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네요. 그리고 다시 복귀하려면 이 왼쪽 버튼 요걸 누르시면 되네요. 다시 원상복귀. 아, 멋있는데. 다시 변신. 요걸 이렇게 꼭 눌러주고 있으면 돼요. 자, 이제 주행을 해봐야 되는데 요거 테이블 위라 조금 위험한 관계로 잠깐 좀 넓은 테이블로 할까? 자, 좀 아까 막 360도 막 돌던 게 지금 요쪽 버튼이었거든요. 오, 야. 아니. 자, 밑으로 내릴게요. 아, 완전 발광을 하네. 이제 그만 전진해. 씨. 구겨지겠다. 자, 이렇게 하면은 후진, 다음에 전진, 좌로 하면 회전, 반대로 회전. 그럼 다시 원래대로 바꾸고. 이게 제일 멋있네. 연기 모드가 그건 안 되는 모양인데 조종기에 그딴 게 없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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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게, 어우, 정신없어. 춤추는 미쳤네, 이거. 그만, 그만, 그만. 아니, 가만있어 봐. 이게 이제 다 써먹은 것 같은데? 잠깐만. 원래대로 다시 하고.
이거 가만있어. 이제 칼하고, 아, 여기 방패도 있었네, 이거. 이거 다 껴봐야죠, 이제. 이거 어디다 끼는 거야? 이거 껴줄래? 음악은 쓸데없이 비장해, 음악이. 진짜 못생겼다, 씨. 연기는 원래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 지금 그림상 연기는요, 여기 지금 여기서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나와야 되잖아. 여기요. 근데 전혀 지금 이 위가 왜 이렇게 빡빡하냐. 건전지가 제대로 안 돼 있나? 어우, 부담스럽다, 야. 어지럽죠, 여러분들? 아니, 이거 발사 어떻게 하냐고.
밑에 두 개 동시에.
동시에?
네.
너가 눌러봐, 그러면. 내가 촬영을 해야 되니까. 오오오오. 오, 이거 엄청 빠르네? 잠깐, 전화, 저작. 자, 이게 또 가요가 들어가면 저작, 이거 지난번에, 이게 치어럽 그거지.
네.
저 지난번에 그 카페에서 노래 나오는 바람에 묵음 처리됐다니까. JYP 노래는 다 저기더라고. 오, 되게, 오, 엄청 빠른데, 이거? 두 개 동시에 누르면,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된대요.
이거 두 개 동시에.
발사가. 그럼 연기는 결국 안 되는 건가?
여기는 이건 같은데 뭔가
아, 뭐 액체를 넣어야 된다고?
그런 것 같은데.
워터. 그렇지, 뭔가 물기가 있어야 뭐가 나오지. 아, 또 전화가. 야, 근데 이거 어차피 안 나가면 더 리뷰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연기 안 나가면은. 어디다 지금 물을 넣으라고 돼 있는데. 야, 이거 엄청 빠르네, 근데. 이게 나가는 거 대박 멋있어요. 삼각대를 잠깐 세워놓고 동시에 누르면, 건전지가 빠졌네. 동시에 누르면,
안 떴어요.
아, 그래? 이걸 또 빡게, 어우씨, 뭐야. 아, 야! 와, 이게 진짜 난리 나는 놈이네, 이거. 왜 안 멈춰? 꽉 끼워야 되는구나.
네. 이거 톡 소리 나요.
야, 이거 날아가는 거 딱 보여드리고 싶은데 엄청 빠른데, 이거. 저 가볼게요. 이 속도감 보이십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지금. 아, 이거 물 넣는 거, 아, 이게 근데 이것도 버전에 따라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죠. yes하고 no가 있는데 아무래도 no인 제품 같아요. yes면은 뭐 그 물통 같은 것도 들어 있었겠죠. 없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고. 아, 요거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놈이기 때문에 요거 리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여차했다간 이거 다 부셔지게 생겼습니다. 한번 해보고 실험만 해본 건데. 자, 요거 여기까지 할게요, 리뷰. 아, 두 번 했다간 큰일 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